한 입만! 괜찮아, 괜찮아. 물어뜯어, 그냥 물어뜯어, 물어뜯어, 물어뜯어. 나이스! 오, 아이고, 나! 아니, 나랑 할 땐 저런 거 안 해주다가 왜 나한테만 그래? 와, 잘 만났다. 진짜 너만 존나 팰게. 그리고 이번 판 마취랑 그런 거 갈게요.
양이 가는 곳은 어디든
저거 뭐야? 녹턴도 선 하는 거야, 설마?
아니면 어떻게?
야, 쟤 저거 성능 꽤 좋다, 야. 녹턴, 녹턴. 아니, 얘가 왜 여기 꺼냈나? 아, 오케이, 쏘리, 쏘리. 너무 맵리 못했다. 음. 아. 아. <laughs> 용을 먹었다. 아. 아니, 나랑 할 땐 저런 거 안 해주다가 왜 나한테만 그래? 아, 나 진짜 억울해.
시술과
지켜준 거야? 오케이. 어, 너무 야미. 이거 이러면은 내 거 아니냐 이거? 아니, 녹턴이 솔직히 선 넘었잖아 방금 거.
죽지 않는
하지마. 녹턴 궁 쓴다 얘. 일단 집 귀환 타서 쟤 또 레드에다가 뭐 하고 그러려고 한다. 저기 저것도 또 레드에요. 와드 받고 궁 써가지고 그 지랄 하려고. 뻔해 새끼야 뻔해. 한 입만! 괜찮아 괜찮아. 물어뜯어 그냥 물어뜯어 물어뜯어 물어뜯어. 나이스!
늘 어떻게
우리도 좀 뜯어야 이거 수지가 맞지?
가보죠.
뭐, 뭐 녹턴이 막으러 와봤자.
못 주짐? 나이스! 너무 아쉽고. 좋았다. 아, 녹턴은 못해. 이거 맞다니까. 벡스 반지. 피들이 라인 푸시에 미쳤구나 아주.
마음껏 즐겨.
그냥 곱게 죽자 피들아. 너 개 못해. 에잉? 에잉? 아. 이득 이득. 이득 이득. 이득 이득. 돈까지 다 챙김. 팽. 레오나가 나노리더라고. 씨씨 같은 거. 이게 맞지? 좀 애매하시네. 나이스! 벡스 거기서 공포 거는 판단. 나이스. 어, 탑인 듯? 아이고, 떴다, 떴다, 떴다. 아닌 것 같은데? 어. 오! 아이고, 병나! 아사!
노력해도 안 된다니까.
아, 이거지. 돼?
양이 가는 곳은 어디든.
벨트, 벨트, 벨트. 에이, 안 되지, 친구야. 아, 궁이 없었다. 야, 이거 풀어. 건방지네. 오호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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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새끼야, 너 뭐야. 오케이. 나도 못해줌. 알아서 해줘. 나이스. 야, 피들로 궁 빨았으면 존나 잘해준 거지, 뭐. 이게 봐라. 아예, 아예. 요 정도만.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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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딜, 딜. 나 멀게도 하고 궁도 아직 안 돌았어. 그래서 천천히 싸우자고 한 건데, 뭐, 별 수 있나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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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! 다 해줬잖아. 베인 죽으면 내가 있다고. 나 혹시 그 표식 먹으러 가도 됩니까? 어, 표식 좀 먹으러 가도 됩니까? <laughs> 아니야, 어차피 올라가져와. 치에스액 좀 쌓자. 크, 백스야, 니가. 그래, 내가 초반에 많이 봐주긴 했어. 어휴. 아, 잘못 썼다. 쏘리. 야, 나 땄잖아. 땄잖아, 땄잖아. 아, 용부터 먹고, 용부터. 어, 야미.
다시
아, 많이 봐줬지, 내가. 아, 억울해서 피를 도발 좀 해야겠어.